안녕하세요. 산 따라 물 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몽골행 제주항공은 밤 열 시 이십 분에 이륙했는데요. 밤 한 시 십오 분에 올란바토르 칭기스탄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몽골 입국 과정은 여느 나라에 비해 간편해서 좋았습니다. 댕기머리를 한 덕이 현지 가이드님과 미팅을 한 다음 사박 육 일간 광활한 대자연 속의 몽골 여행이 시작되었지요.
그 다들 몽골에 처음 오셨어요? 네. 저는 한 번도 안 오셨어요? <laughs> 아니, 왜냐면
한 시간 정도 몽골 수도 울란바토르로 달려갑니다. 선진 그랜드 호텔에서 잠깐 눈을 붙이고 첫 여정이 시작됩니다. 차창을 바라보니 몽골의 초원이 끝없이 이어집니다. 슈퍼마켓이 있는 휴게소에 잠시 들렀는데요. 비자카드와 몽골 화폐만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군요. 과일이나 간단한 간식거리를 장만하기 좋았습니다. 몽골 여행 첫 여정지는 울란샹 나몽 사원입니다. 우리나라 사찰과 비교한다면 일주문에 해당되겠습니다. 티베트 불교 영향을 많이 받아서 화려해 보이는데요. 부처님 모습은 나라마다 달라도 원하는 바는 같겠지요. 부처상 좌우에 주로 티베트 불교에서 사용되는 마니차가 있군요. 마니차는 원통형 불교도구로 측면에는 만트라가 새겨져 있답니다. 약탕기를 들고 있어 약사 여래불 같지만 여자 모습입니다. 여성 보살상은 몽골에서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불교 경전이 그려진 마니차는 시계 방향으로 돌린다는군요. 한 번 돌리면 경전을 한 번 읽는 것과 같은 업보를 얻는답니다. 사원 왼쪽에는 관세음보살의 배우자인 녹색 타라보살입니다.
어머니와 같은 자비의 모습으로 사업을 번창하게 해준다는군요. 이제 울란 샹 나몽 사원의 실내로 들어갑니다. 사원 내부도 온통 금색과 빨간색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몽골에서 제일 화려한 사원이라 불릴만 합니다. 규모는 작지만 오랫동안 기억 속에 남을 것 같습니다. 벽면에는 부처님의 일생을 그린 탱화가 있고요. 천정에도 화려한 용 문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부처님 모습이 우리나라 불상하고는 확연히 다르군요. 신자들의 소원을 담은 항아리가 부처상 앞에 가득합니다. 일 층 탐방을 끝내고 이 층으로 이동합니다. 몽골의 사원은 몽골식, 티벳식, 중국식이 있는데요. 게르처럼 생긴 것은 몽골식이고 중국식은 일 층이라는군요. 이 층 구조로 이루어지면 티벳식 사원임을 의미하지요. 안에서는 실제로 승려분들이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스님들이 경전을 외는 모습은 우리나라 사찰 모습과 흡사합니다. 울란 샹 나몽 사원은 날라흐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날라흐 사원이라고 불리기도 한답니다. 역사적으로 많은 불교 활동과 의식이 이곳에서 이루어졌지요. 불교 수행과 명상의 중심지로서 역할을 다하고 있다는군요. 이로써 첫 여행지인 울란샹 나몽 사원 탐방을 마쳤습니다. 다음 여정지는 칭기스칸 마동상이라고 합니다. 권샘의 산 따라 물 따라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